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에는 있지만 아이폰에는 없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아이폰 사용자께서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아이폰 이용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자, 이 기능은 바로 엣지 패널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또 따로 모아서 더 빨리 사용할 수 있도록 모아놓은 기능인데요. 이게 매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사용하다 보면 계속 사용하게 된답니다. 자, 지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처럼 이렇게 스마트폰 왼쪽 또는 오른쪽에 선인지 버튼인지 이런 게 있으실까요? 이게 바로 엣지 패널 핸들입니다. 엣지, 즉 모서리처럼 끝 부분에 닿는 그런 부분을 의미하는 듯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런 선이 보이지 않는다면 설정을 하러 갈게요. 톱니바퀴 모양 핸드폰의 설정 보이시죠? 그 설정 누르셔서요. 아래로 내려가시면 디스플레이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엣지 스크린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엣지 패널이 사용 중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사용 중으로 누르셔서 엣지 패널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이 엣지 기능은요, 갤럭시 기종에 따라서 제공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기종이나 버전에 따라서 메뉴가 약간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갤럭시 노트 8이고요. 지금 현재 엣지 패널 핸들이 왼쪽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엣지 패널 핸들을 옆으로 드래그 하듯이 밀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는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했죠. 그럼 오른쪽 하단에 톱니바퀴 모양 작게 설정 있어요. 자, 설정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보입니다. 메뉴 위에 동그란 부분에 파란 표시가 설정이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이미 이 메뉴를 설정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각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 엣지인데요. 하단에 보시면 편집 있어요. 그럼 편집 눌러보시면요, 제가 스마트폰에 설치한 모두 앱이 여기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 앱 중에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앱만 따로 모아 놓을 건데요. 앱을 선택을 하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엣지에 따로 저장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예전에 사용을 자주 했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다면 오른쪽에 있는 앱을 누르면 왼쪽으로 이동이 돼서 엣지 화면에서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메뉴는 뮤직입니다. 뭐 음악 좋아하시는 거 여기다 저장을 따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메뉴는 빠른 도구 모음인데요. 이건 따로 편집이 없고요. 보여주는 대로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나침반, 계수기, 손전등, 수평기, 또 12cm 자, 이렇게 이런 도구들을 모아 놓았습니다. 수평기는 내가 이 수평이 잘 맞는지 놓으시면 되고요. 핸드폰 위에서 움직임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핸드폰을 움직여보면 수평이 흔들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끔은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메뉴는 라이브 메시지인데요. 문자라든지 톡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주는 이모티콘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 갤러리에서 사진을 가지고 와서 블러쉬 등을 이용해서 그림 꾸미기를 하시고 GIF로 저장을 해서 완료하시면 갤러리에서 나중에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또는 여기서 제공되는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저장해서 내가 뭐 곧장 공유를 한다거나 아니면 저장을 해서 나중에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메뉴는 People Edge인데요. 내 핸드폰에 저장된 연락처, 그걸 지정을 하는 건데요. 편집이 가능해요. 즉, 내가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을 따로 모아서 언제든지 쉽게 전화 또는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역시 내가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 통화 자주 하는 사람들만 따로 연락처를 모아놓기도 하고 또는 필요 없으면 엣지 화면에서 지우는 이런 편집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 메뉴는 Smart Select인데요. 이거는 내가 원하는 부분을 크게 설정해서 저장하는 건데요. 내가 어떤 자료를 보다가 이 사진 또는 이 글 마음에 들어 해서 필요할 때 있잖아요. 물론 캡처 기능도 있지만 캡처는 전체를 다 캡처를 해서 내가 다시 편집을 한다거나 하잖아요. 이건 처음부터 편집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각 또는 동그라미 모양으로 사진을, 그림을, 글을 캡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저장을 하면요. 저장하려 하면 갤러리에 보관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언제든지 누구에게 보낸다거나 내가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애니메이션 기능은요. 내가 지금 동영상을 불러와서요. 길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거를 녹화 버튼 누르는 순간부터 녹화가 그 상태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 애니메이션에서 나는 이 끝부분만 저장하고 싶다 하면 그 부분 크기를 조절하고 어디서부터 하고 싶다 해서 녹화 버튼 그 순간부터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만 저장이 되는 거예요.
다 하고 나서 역시 갤러리에서 나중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화면 고정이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보고 있는 이 자료에서 찍어가지고 나중에 참고를 해야 되는데 완전히 저장이 아니라 잠깐 동안 계속 노출이 되는 걸 원할 때예요. 이거는 내가 오늘 하루 일정 중에서 이거 꼭 해야 되는데 혹시 잊을까봐 할 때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렇게 계속 핸드폰을 켤 때마다 제일 위에 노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축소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다 해결이 된 다음에 삭제하기 누르시면 돼요. 잘 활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메뉴입니다. 자, 이번 메뉴는요, 데스크 엣지인데요. 이거는 내가 아까 우리가 앱 엣지랑 비슷한 기능인데요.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지금 앱에 설치되어 있는 것 중에서도 내가 딱 앱을 열었을 때 자주 사용하는 기능 있잖아요. 그 기능 상태로, 그 메뉴 상태로 그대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메뉴를 거치고 고치지 않아도 그 메뉴로 곧장 들어가서 뭐 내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날씨 메뉴가 있고요. 또 삼성 인터넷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삼성전자 서비스를 제가 이제 엣지에 저장을 할 건데요. 이거는 삼성전자 모든 가전제품 사용법이라든지 고객센터 문의가 가능한 기능인데요. 사용법 중에서 자주 하는 질문 또는 내가 그 질문을 글로도 읽을 수 있고요. 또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더하기 표시 보이시죠? 그거 누르시면요. 대리점, 또 소모품샵, 또 챗봇이랑도 내 지금 상태에 대해서 문의할 게 있으면 상담도 가능하답니다. 아주 편리하죠. 자, 그리고 reminder 있어요. reminder 메뉴는요. 내가 오늘 꼭 해야 될 할 일을 따로 메모장처럼 저장해서 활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클립보드라는 메뉴 있어요. 이거는 내가 지금 어떤 앱이라든지 어떤 사이트라든지 이런 거 방문한 기록을 다 뭐 내가 검색한 것까지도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요 없을 경우에는 이거를 다 삭제를 하신다면 핸드폰도 훨씬 더 빨라지겠죠? 이런 것도 가끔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양한 다른 다음 스포츠라든지 뭐 라이브라든지 더 다른 기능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메뉴 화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순서도 변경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거 순서는 내가 선택한 설정한 메뉴 한에서만 순서가 변경이 가능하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위에 점 3개 더보기 눌러볼게요. 방금 전에 했던 순서 변경 메뉴가 있고요. 또 삭제 있어요. 앱과 패널이 모두 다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엣지 패널 핸들이라는 거 있는데요.
이 패널 핸들 위치, 그 다음에 크기, 이거 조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뭐 보통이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갤럭시 스토어 있는데요. 이건 갤럭시 마케팅에 동의하시고 나서 멤버스로 다양한 정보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숨차게 달려왔어요. <laughs> 엣지 패널 이 다양한 메뉴 중에서 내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이렇게 모아서 사용해봐야겠다 하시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용하다 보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오히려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마법 같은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엣지 패널이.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여러 가지 메뉴 거쳐서 이용하시기보다는 이렇게 자주 이용하는 거 모아서 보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요, 설정에 가셔서 선택 지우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좋은 기능이라도 내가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것 또한 그냥 쌓이는 쓰레기가 <laughs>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엣지 패널 매력에 흠뻑 빠지실걸요? <laughs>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시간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보쟁이 엘줌마였습니다. 또 만나요.